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성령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하율아, 앞에 보고 예배 드릴 준비가 되어 같이 예배 드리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를 대표해서 이상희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일주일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하나님과 멀어지거나 말씀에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친구들을 찾아가 주셔서 그 마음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만져주시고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영과 육을 붙들어 주시고 말씀 전하실 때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에 깊이 새겨지도록 도와주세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아동 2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 함께 이 시간 찬양할게요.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은.
같이 우리 손뼉 치면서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을 찬양하겠습니다.
박수 치며 찬양할게요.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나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지혜가 있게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죠.
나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하고 귀한 책.
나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하고 귀한
성경은 진리를 배우고 잘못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하죠.
성경은 진리를 배우고 잘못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하죠.
성경은 바르게 살도록 선한 일 가르쳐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죠.
성경은 바르게 살도록 선한 일 가르쳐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죠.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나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만난 성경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구원의 이름 놀라운 지혜가 있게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죠. 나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하고 귀한 책, 성경은 진리를 배우고 잘못을 깨닫게 하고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하죠. 성경을 바르게 살도록 선한 일 가르쳐주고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죠.
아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는 성경 말씀 봉독 시간인데요. 오늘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11절 말씀인데 다 찾아두었죠. 우리 이재율 친구 나와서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11절 말씀 봉독해 주겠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나의 왕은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고맙습니다. 재율군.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읽기 전에 그 주보에 말씀 제목 써 있잖아. 우리나라가 있잖아. 우리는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한글을 읽을 수 있어요? 읽을 수 못해요?
네,
초등학교만 졸업해도 한글을 다 읽을 수 있잖아. 전사님이 한 5년 있었던 태국에는 있잖아요. 초등학교를 졸업해도 자기네 나라 언어를 못 읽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어려워서. 우리나라는 한글마저도 너무 과학적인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자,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달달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상반절이야, 저기 보면. 그 1장 11절 말씀이 있는데 1장 11절을 다 읽지 않고 상, 위에 상 알지? 위에 부분만, 앞에 부분만 읽겠습니다 하는 뜻이에요. 자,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1장 11절 상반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도 오늘 오랜만에 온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반갑습니다. 전사님과 선생님도 이렇게 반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반갑고 기쁘실까요? 오늘 말씀 제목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떤가 한번 보자. 1945년 8월 15일에 우리 친구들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독립을 했죠.
네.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지금 8월 15일 되면은 빨간 날 노는 날 아니고 광복절이죠. 온 국민이 기뻐하면서 대한 독립 만세를 외쳤어요. 하지만 일본에서 벗어난 그 기쁨도 잠시 1950년도에 6월 25일에 끔찍한 전쟁이 일어났죠. 같은 민족끼리 총을 겨누는 비극적인 전쟁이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집과 건물도 모두 부서졌어요. 비록 3년이 지나서 이 전쟁이 멈추었지만 휴전선이 그어져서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어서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전쟁으로 수많은 전쟁 고아와 이산 가족들이 생겼습니다. 이 할아버지는요, 북한에 가족이 있는 분이에요. 할아버지가 어릴 적에 서울에 계시는 이모 집에 놀러 갔는데 그때 전쟁이 일어났대요. 총알이 날아오고 폭탄이 터지고 그런 소리에 놀란 할아버지는 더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는 북쪽에 있는 가족의 소식을 더 이상 알 수 없게 되었답니다.
전쟁이 멈추었지만 휴전선이 생겨서 할아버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늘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그리워하면서 지내세요. 주일이면 가족과 함께 예배했던 시간을 떠올리면서 그런 날이 다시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세요. 또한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이 감옥에 갇혀서 목숨을 잃는다는 소식을 들으면 마음 아파하세요. 할아버지는 북한에 있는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하나 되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라고 날마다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이 할아버지처럼 우리 가족이 떨어져가지고 얼굴도 보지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모른다면, 그렇게 산다면 우리 친구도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슬퍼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지 않아요? 같은 민족이 서로 총을 겨누고 싸웠고 전쟁으로 인해서 산과 들, 아름다운 금수강산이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같은 민족이지만 만날 수도 없고 오고 갈 수도 없게 되었어요. 이것은 우리나라의 큰 아픔이자 슬픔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느헤미야의 나라에도 이런 큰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다고 해요. 무슨 일이었을까? 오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느헤미야 들어봤어, 친구들아?
네, 들어봤어요.
그래? 들어봤으면 다행이구만. 난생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 거 아니야?
유다의 왕이요.
아니야. <laughs> 누군지 들어봐.
네.
다시 이거 전사님이 이걸 보여줘가지고. 자, 느헤미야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유다라는 나라가 바벨론에게 빼앗겼거든요.
총독이구나.
근데 이후에는 바사라는 새로운 나라가 이 유다를 다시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유다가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알고 있는 그 야곱, 요셉으로부터 해가지고 그 이후에 다윗 왕으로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민족, 그 민족을 유다 민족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이 유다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답니다.
여기는 수산궁이에요. 유다가 바사왕국, 바사왕국 알고 있어요? 몰라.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말로 바사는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지배를 받을 당시였어요. 세계사 보면 다 나오는데 이 느헤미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높은 자리에 올랐답니다. 함께 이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페르시아는
느헤미야 정말 대단해. 자네는 우리의 자랑일세. 자네 출세했다며? 왕을 가까이서 섬기고 있다지? 사람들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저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을 섬기는 술 맡은 관원 느헤미야입니다. 왕께서 마시는 술은 모두 제가 관리하고 왕의 벗이 되어 드려야 하기 때문에 왕을 항상 가까이서 모시죠. 이 정도면 꽤나 출세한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다른 사람들이 저를 우러러본다는 사실에 우쭐해져서 괜히 밖으로 나가서 시장통을 돌아다닌 적도 몇 번이나 있으니까요. 그러다 밤이 되면 하나님 오늘도 평안하게 인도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곤 했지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늘 기도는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나 지금 저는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께 고작 그런 기도를 했던 것이 견딜 수 없이 창피합니다. 이게 다 며칠 전에 있었던 한 사건 때문인데요. 시작은 별것 아니었습니다. 형제 하나니와 몇 사람이 우리의 고향 유다에서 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반가운 반 궁금한 반으로 그들을 불러서 함께 식사나 하려고 했죠. 우리나라 유다는 지금 어떤 상황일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들은 흔쾌히 초대에 응해 주었습니다. 저는 급히 집으로 돌아와 하인들을 시켜서 호화롭게 상을 차렸어요. 맛있는 음식들과 좋은 포도주도 부족함 없이 준비했죠. 손님들이 도착하고 즐거운 저녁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저런 말들로 대화가 한창 무르익을 무렵 드디어 고향 이야기가 나왔어요. 저는 눈을 반짝이며 몸을 바짝 들이밀었습니다. 비록 찾아가 보지는 못했지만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들어온 고향의 일들이 궁금했거든요. 어서 말해주게. 유다 땅은 많이 살만해졌나? 예루살렘도 정말 근사해졌겠지? 저는 답을 재촉했습니다. 뜻밖에도 그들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말도 마세요. 다들 아주 고생이 심합니다. 바벨론에게 공격을 받아서 쑥대밭이 되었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성벽은 허물어진 채로 버려져 있고 성문들도 다 불에 탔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죠. 왈칵 나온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이후로도 한참 동안이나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슬피 울었죠. 저는 그들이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지 까맣게 잊고 살았습니다. 그저 별일이야 있겠어? 다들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겠지라고 막연히 생각했죠. 그 이후로도 저는 밥이 넘어가지 않을 만큼 큰 상심에 빠졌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힘겨운 우리 민족, 우리 나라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밤낮으로 드리는 제 기도를 부디 물리치지 마시고 살펴주십시오. 우리 민족, 우리 나라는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지금 큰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희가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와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크신 힘과 강한 팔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저희에게 약속하여 주셨던 것, 그걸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부디 우리 유다 민족을 버리지 마시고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 느헤미야의 고백을 함께 들었어요. 느헤미야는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왕과 가깝고 지위가 매우 높은 사람이었어요. 어쩌면 자신의 민족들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 혼자도 잘 살 수 있었을 거예요. 더욱이 느헤미야는 바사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자신의 원래 조국이었던 유다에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거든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민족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겼어요. 민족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여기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시작하셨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 민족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먼저 성벽을 건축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삶의 터전을 일단 안전하게 갖춘 다음에 유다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환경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갖은 방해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용기 있게 그 일을 해나갔어요. 그리고 마침내 52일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오랫동안 무너져 있었던 성벽을 다시 쌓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유자 민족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드리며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었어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지만 그 일의 시작은 느헤미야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었어요. 우리에게도 느헤미야처럼 민족에 대한 아픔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단된 지는 벌써 몇 년 되었을까, 얘들아?
70년이요.
70년이 넘어가요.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남과 북은 많이 달라졌어요. 북한의 사람들은 지금도 가난과 싸우고 배고픔에 괴로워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느헤미야 같은 마음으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북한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전도사님은 기도합니다. 우리 아동2부 친구들 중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분단된 조국을 통일하는 데 큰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전도사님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잘 못했던 거를 회개하고, 전사님 매달 월간지 오는 게 있거든. 월간지 한 달에 한 번 오는 거 안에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 월간지야. 심지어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 월간지를 몇 년째 받고 있어요. 그런데도 기도를 잘 못했어. 다시 한번 회개하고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 이 분단된 조국의 통일을 위해서 큰 일을 감당하는 친구들이 나오기를 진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나라를 사랑하며 기도하는 우리 아동2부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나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나라를 사랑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지극히 하나님, 이기적인 우리는 나 먹고 나 사는 것에만 늘 분주하고 나라 걱정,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우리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분단된 우리 나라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한 북한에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일꾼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 드리면서 우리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에겐 과분한 그분인데 꺼져가는 내 열정 끄지 않으시고 부족한 날 택하사 사용하시니 나 어찌할 바 모르겠습니다. 시작하신 분 주님, 일하시는 분 주님, 주님이 하셨습니다. 멈추시는 분 주님, 끝내시는 분 주님, 주님이 하십니다. 나에겐 과분한 그분인데 꺼져가는 내 열정 끄지 않으시고 부족한 날 택하사 사용하시니 나 어찌할 바 모르겠습니다. 나 어찌할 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하나님 나온 친구들도 있는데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 친구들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오지 않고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복음이 전파되게 해주시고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의 삶을 복되게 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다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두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예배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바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요.